단어 려리입니다. 공사 2편 영상을 뭘 할까 하다가 홈퍼니싱의 시작과 끝은 항상 청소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또 청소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오늘은 여기 타일 청소를 하고 이따가는 들어가서 안에 청소를 또 할 건데요. 이번에 청소기를 바꿨어요. 전에 샀던 청소기는 제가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서 다른 걸로 바꿨고, 요거는 무엇이냐, 여기 청소를 하기 위해서 구입을 한 고압수 그겁니다. 요거는 일단 뭐 구성품은 간단해요. 이거 건 있고 일반 노즐 있고 회오리 노즐이 있는데, 저는 회전 노즐인가? 아무튼 이 회전 노즐을 쓸 거예요. 왜냐면 얘가 좀 더 세기 때문이죠. 짜잔! 이게 본체예요. 예쁘게 생겼죠? 제가 캠핑을 매우 좋아하는데요. 캠핑 갈 때도 쓸 수 있고, 요 놈을 고르게 된 이유는 약간 힘도 적당하고 컴팩트한 사이즈고, 뭐 설명할 거 그렇게 없어요. 그냥 꽂고 하면 돼. 여기 청소는 그냥 물로만 하기에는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솔로 열심히 이렇게 긁어줄 거예요. 여기가 너무 더러워져 있어요. 얘를 그냥 맹물에다가 할 수는 없으니까 치약 친구를 써줄 겁니다. 치약으로 타일 청소를 하는 게 좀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군대에서는 거의 다 치약으로 합니다. 그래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우와.
보이나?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는 게?
어?
하겠습니다!
우와. 와, 더러워. 개 더러워.
아, 근데 어떡하냐?
왜?
벽에 물을 해 마라.
일단 바닥만 해.
똥 퍼?
응.
헐. 진짜 똥 퍼.
왜 뒤로 가냐?
아, 지지. 응아, 응아. 그럼 푸지 않으면 영원히 거기 있는 거야?
아, 계속 쌓이는 거야.
봐봐. 청소왕의 끝.
아, 이거가 절로 가는 거구나.
아, 우리 거야, 그거? <laughs> 짜잔. 뭐야, 응아 가득 찼어. 이제 어떡해?
이제 반 했다, 반.
이제 반 펐어?
안에 푸는 건 끝났어. 이제 여기 청소야.
이거 다 푼 거야?
이제 밖에 청소는 다 끝나서 똥까지 다 퍼냈는데요. 근데 똥이 아니고 흙인데. 아무튼 이 안쪽 청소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청소기를 샀습니다. 얘도 똑같이 카처 제품이고 가장 상위 라인이랄까, 얘는 청소기에 콘센트도 달려있고 바람도 불어지고 그런 나무 자르는 공구에 이렇게 꽁구면은 그 나무 털이 날아가지 않고 얘한테 바로 들어가게 되고요. 엄청나게 매력적인 아이예요. 엄청나게 뭐가 이렇게 많냐 청소기가? 와우! 요놈이 본체지요. 예쁘지 않습니까? 자, 일단 얘는 저도 설명서를 좀 파악을 잘 해야 되는데, 이렇게 하면 열리는구나. 바퀴도 있고, 짜잔. 이게 이제 이 쏘레기들을 담아주려고, 이거의 가장 매력적인 거는 습식 청소가 돼요. 그러니까 얘를 빼고 그냥 물 있는데 이렇게 빨아들이면 요 통에 바로 이제 물이랑 같이 그 찌꺼기들이 이렇게 같이 들어오는 거죠. 이게 쓸데없는 지출이 절대 아니에요. 청소도구 같은 경우에는 매우 중요합니다. 청소가 잘 돼야 건강히 살 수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를 예! 이미 지금 여기는 틈새 청소랑 물건 위에 청소는 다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대가리에 습식 청소랑 건식 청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네요.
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면 이렇게 필터가 들어있어요. 얘는 물 세척을 해도 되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꼽으면 필터 청소가 된대요. 나중에 해봐야지. 이야, 이거 정리도 겁나 쉽게 하게 돼 있네. 이렇게 하면 모든 거치장스러운 거 없이 다 정리할 수 있어요. 와우! 그리고 이거를 뽑아서 여기에 꼽고 하면 이제 바람이 훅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먼지 같은 거 털 때도 매우 좋을 것 같고 해서 얘를 구매했습니다. 여기에는 콘센트가 이렇게 있어요. 필터 청소할 때 여기에 꽂는다 했잖아요. 여기 위에 뭐 있어요. 여기다 꽂는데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고 여기나 여기에 이 구멍을 끼면은 이게 필터 청소가 된다고 합니다. 이거는 청소 영상이지 뭐 제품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청소를 하겠습니다. 이제 오픈이 얼마 안 남아서 매우 정신이 없어요. 청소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힘이 엄청나요. 땀이 엄청나네. 역시 산업용계의 다이슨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알겠습니다. 오. 이거 먹어. 안녕히 밥 먹으세요. 가게 들어오지 말고 줄 때 먹어. 너 중성화했구나. 엄마 아빠 중에 한 명이 토깽이지? 응? 너 토깽이 자식이지? 너 친구 어디 갔냐? 그 까만 애. 밥 줬는데 그 경계하면 내 기분이 나쁘지. 가서 먹어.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? 친구 어딨어? 응?